보통 우리는 만화를 단순히 웃고 즐기기 위해 보지만 여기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심슨 가족, 단순한 풍자용 시트콤이라 생각할 수 있지만 그 속에는 현실을 미리 예측한 장면들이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 때로는 정치적 사건을, 때로는 과학기술의 발전을, 그리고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미래까지 정확히 맞춰내죠. 오늘 여러분과 함께 탐험할 이야기는 실제로 일어난 사건들을 심슨이 미리 예측한 장면들입니다. 눈에 보이는 단순한 장면 속에 감춰진 놀라운 연결고리들을 하나하나 풀어가며 우리가 놓치고 있던 숨겨진 예언을 밝혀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 모든 미스터리 속에서 드러나는 코인과 관련된 충격적인 이야기까지 준비했습니다. 평범한 만화 속 장면이 어떻게 현실의 암호화폐 세계와 맞닿아 있는지 그 비밀을 함께 확인해 보시죠. 이천오 년에 방영된 심슨가족의 한 에피소드에서 심슨 가족은 특별한 여행을 떠납니다. 이번 목적지는 바로 중국. 말지의 여동생 셀마가 아기를 입양하기 위해 가족과 함께 비행기에 오릅니다. 가족은 만리장성을 걸어보고 자금성의 장대한 궁궐을 구경하며 현지 음식을 맛보는 등 신나는 여행을 즐기죠. 하지만 여행의 하이라이트는 예상치 못한 곳에서 찾아옵니다. 베이징의 천안문 광장에 도착한 순간 그곳 한쪽에 세워진 커다란 안내판이 가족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이곳에서 천구백팔십구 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심슨 가족은 표정을 굳히며 그 문구를 바라봅니다. 짧은 한 문장이지만 그 안에는 숨겨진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바로 천구백팔십구 년 천안문 광장에서 벌어진 민주화 시위와 유혈, 진압을 은근하게 풍자한 장면이었던 것이죠. 이 에피소드는 단순한 가족 여행 이야기처럼 보이지만 사실 중국의 검열 현실을 은근히 예고하는 장면들도 담고 있습니다. 특히 시선을 사로잡는 장면은 탱크가 광장을 가로질러 움직이는 순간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유월 베이징의 천안문 광장에서 학생들과 시민들이 자유화와 개혁을 요구하며 평화적인 시위를 벌였지만 중국 정부는 군대를 투입해 이를 강경하게 진압했습니다. 탱크가 시위대를 향해 돌진하는 장면은 당시의 충격을 그대로 재현하며 지금도 전 세계 사람들의 기억 속에 선명히 남아있죠. 이 장면의 파장은 컸습니다. 해당 에피소드는 중국 내에서 방영이 금지되었고 심슨 가족의 일부 에피소드는 한동안 스트리밍 플랫폼에서도 사라졌습니다. 짧은 장면 속에 담긴 풍자와 현실의 충격이 맞물리니 소름 돋는 느낌이 드는 게 당연할 정도입니다. 심슨 하면 떠오르는 인물, 바로 도널드 트럼프입니다. 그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사십칠 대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겠다고 발표했는데요. 제작진은 이미 트럼프의 출마를 예측했다고 밝혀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더 신기한 건 이천십오 년 한 에피소드에서 호머가 트럼프의 머릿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장면입니다.
호머가 떠다니는 사이 작은 입간판에는 트럼프가 이천이십사 년뿐 아니라 이천이십팔 년 대통령 선거에도 출마할 것이라는 예언이 적혀 있죠. 심슨의 예언은 단순한 만화를 넘어 때로는 믿기 힘들 정도로 현실과 정확하게 맞아떨어지는 신기한 순간들을 보여줍니다. 이천십오 년 일월 이십오일 방영된 지구에 착륙한 머스크라는 에피소드에서 일론 머스크는 로켓을 타고 심슨 가족의 집 앞마당에 도착합니다. 머스크는 자신이 새로운 영감과 아이디어를 찾기 위해 우주를 여행하다 스프링필드에 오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렇게 호머와 머스크는 함께 시간을 보내며 다양한 아이디어를 교환하게 됩니다. 친환경적이고 효율적인 에너지를 원했던 일론 머스크는 호머에게 영감을 받아 혁신적인 전력 시스템을 만들기로 결심하죠. 재미있는 점은 이 에피소드가 방영된 지 삼 개월 후 머스크는 실제로 테슬라 에너지라는 사업부를 공개합니다. 테슬라 에너지에서는 파워월, 파워팩 등 다양한 전기 제품을 생산했고 솔라시티를 인수합병하면서 본격적으로 태양광 사업에 뛰어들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심슨에서는 테슬라의 자율주행 기술과 초고속 교통수단인 하이퍼루프에 관한 내용도 다루고 있는데요. 현재 일론 머스크가 하고 있는 사업에는 전기차 사업인 테슬라, 그리고 미래의 교통 패러다임을 바꾸는 하이퍼루프, 태양광 사업 등 많은 것들이 있지만 중요한 것은 이 모든 일들이 심슨에서 미리 방영된 후 순차적으로 실현되었다는 점이죠. 어떻게 일론 머스크의 사업을 정확하게 예견한 걸까요? 이렇게 구체적인 시점에 맞춰서 머스크의 사업 계획과 놀라울 정도로 유사한 내용이 반영된다는 건 정말 단순한 우연일까요? 이천십육 년에 방영된 한 에피소드에서 리사는 스프링필드에서 진행되는 화성 이주 프로그램에 관심을 갖게 됩니다. 이 프로젝트는 사람들을 화성으로 보내 새로운 문명을 건설하는 야심찬 계획이었고 목표는 이천이십육 년까지였습니다. 하지만 기술적 한계와 여러 문제로 인해 계획은 결국 이천오십일 년으로 연기되죠. 놀랍게도 이 에피소드가 방영된 지 불과 육 개월 뒤인 구월 이십칠일 일론 머스크는 화성 이주 계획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처음에는 백 명의 사람을 화성으로 보내겠다고 했지만 여러 문제로 실행이 지연되었고 계획은 이천이십구 년으로 미뤄졌다가 결국 이천오십 년에 실행될 예정이라고 바뀌었습니다. 이처럼 심슨은 단순한 만화를 넘어 때로는 믿기 힘들 정도로 현실과 정확히 맞아떨어지는 예언을 보여주며 보는 이들을 놀라게 합니다. 코인과 관련된 음모론은 오래전부터 존재해왔고 비트코인과 관련된 음모론은 이미 오래전부터 다양한 커뮤니티에서 활발히 논의되어 왔습니다. 이러한 음모론은 투자자들 사이에서 특히 큰 관심을 끌며 여러 가지 추측과 이론들이 난무하곤 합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예언이나 음모론, 미스테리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요.
제가 최근에 예언에 대해 깊은 관심을 가지고 코인 세력들에 대해 다루는 유튜버를 찾아보았고 그 과정에서 전 세계 모든 지식을 학습하는 챗지피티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코인 세력들에 대해 다루는 유튜버가 있냐? 고 물어보니 챗지피티는 해외 유튜브 채널 다섯 개를 추천해 주었습니다. 이 네 번째 채널만 유튜브에 검색해서 들어가면 이렇게 영상이 없다고 나오는데요. 갑자기 영상을 비공개하고 삭제한 것 같은데 구독자가 사백팔십이만 명입니다. 앞서 챗지피티가 알려줬던 네 개의 외국인들의 채널이 특별한 정보를 줬기 때문에 혹시나 하는 마음에 이 유튜브 채널명을 복사해서 구글에 검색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유튜브 채널명을 복사해서 구글에 검색해보니까 이 유튜버가 올렸던 특이한 동영상이 나왔어요. 이 영상을 재생하려고 클릭해보면 영상이 재생되는 듯 하다가 재생할 수 없다고 나옵니다. 자세히 보면 이 영상의 썸네일과 업로드 날짜가 굉장히 특이한데 썸네일에는 비트코인이 쓰여 있고 업로드 날짜는 비트코인이 출시된 이천구 년 일월 삼일보다도 전에 업로드된 걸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이 유튜버는 도대체 어떻게 비트코인이 나오기 전 이런 영상을 만들었을까요? 이때는 비트코인에 대해 아는 사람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영상이 또 있습니다. 여기 이 영상인데 이 영상도 재생하려고 클릭해보면 재생이 되려다가 재생할 수 없고 비공식 동영상이라고 나오면서 영상을 볼 수 없습니다. 이게 아까 본 유튜버가 최근 이천이십오 년에 올린 영상인데 썸네일과 설명이 굉장히 특이해요. 영상 썸네일 보시면 히브리어가 써있고 밑에 사이트 주소가 있으며 왼쪽 상단에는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유대인 가문인 로스차일드 가문의 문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썸네일에 써있는 빨간색 글자가 설명란에도 써있는데 이 히브리어를 번역해보면 로스차일드 가문의 막과 개인 웹사이트라는 뜻입니다. 로스차일드 가문이 무언가 감추고 있다는 걸까요? 조회수를 보시게 되면 육십밖에 안 되는데 구독자가 사백팔십이만이나 되는 유튜버가 조회수가 육십이면 영상을 업로드하자마자 삭제한 것 같죠. 제 추측으론 혹시 로스차일드 가문의 뭔가를 폭로하고 나서 협박을 받았고 채널의 모든 영상을 비공개한 게 아닐까요? 그리고 밑에 흰색 글씨로 써있는 사이트 주소도 궁금하시겠죠? 이 썸네일에 나온 특이한 사이트의 주소를 입력하고 들어가서 뭐가 나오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이 사이트가 아까 그 썸네일에 작게 적혀있던 사이트인데요. 사이트에 처음 들어왔을 때 히브리어가 조금 적혀있고 밑에 내려보니까 사진들이 왠지 거부감이 들고 소름 끼치기도 해서 닫으려고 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눌러도 별 다른 건 없어요. 코인하고 상관없는 사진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바로 글씨를 한번 번역해보고 나가야지 하고 히브리어를 그대로 복사해서 번역기에 넣어봤죠.
그랬더니 번역을 보시면 날짜가 이천구 년 일월 삼 일에 쓴 글인 것 같죠? 그런데 여러분, 이천구 년 일월 삼 일은 비트코인이 출시된 상징적인 날이죠. 놀랐던 건 이뿐만이 아니라 돈과 역사는 언제나 함께해왔습니다. 수세기 동안 세계 경제의 중심지에서 조용히 활동해온 로스차일드 가문은 자신들이 활동하는 곳마다 새로운 질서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디지털 세계에서 새로운 금화가 등장합니다. 그것은 그저 어떤 암호화폐가 아닙니다. 이것은 새로운 질서의 열쇠이며 지식을 가진 자들이 펼치는 비밀스러운 계획의 일부입니다. 보이지 않는 힘, 그들만 아는 법칙, 그리고 우리의 믿음 너머에 존재하는 진실. 오직 가문의 선택된 동맹만이 접근할 수 있습니다. 금지된 문턱을 넘으려는 사람들은 마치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사라져버립니다. 이것이 그림자의 철칙이며 예외는 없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이제 모든 것이 연결되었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여기까지 읽어보니까 아까 그 사백팔십이만 유튜버가 이 사이트에 대한 걸 올리자마자 모든 영상을 비공개한 건 어떤 세력의 협박을 받은 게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이번엔 일루미나티 사진이 있죠. 여기 눈처럼 생긴 가운데를 눌러보니까 다시 히브리어가 나왔습니다. 이것도 번역을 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오일 작성 뒤에서 줄을 잡아당기는 사람들이 있었고 그것은 모두 미리 계획된 대본이었습니다. 비밀스러운 거래는 끝났습니다. 사월이면 모든 것이 시작될 거예요. 그 순간부터 도지코인의 이야기가 다시 쓰여질 것입니다. 사월부터 한 달 후까지 레벨 십. 우리는 그들이 아무것도 모르는 사이에 천 퍼센트 이상의 증가를 이룰 것입니다. 라고 써져 있는데 여러분, 이게 도대체 뭘까요? 챗지피티가 알려준 유튜버, 그 사백팔십이만 유튜버가 공개했지만 바로 비공개 처리된 이 사이트가 정말로 로스차일드 가문의 은밀한 사이트일까요? 이 사이트는 곳곳에 이렇게 비밀스럽게 정보를 숨겨놔서 저는 하나하나 찾아봤고요. 여기 마지막 토끼 사진의 눈 부분을 클릭하면 이렇게 나오는데 번역해보면 알티레이어 일월 이십오일 점프가 다가옵니다. 이 계획은 현재 실행 중이며 오천 퍼센트 증가에는 삼십 분도 걸리지 않을 겁니다. 이제 퍼즐 전체가 하나로 맞춰졌습니다. 이것이 로스차일드 가문의 엄청난 에너지이다. 여기서 일월 이십오일과 오천 퍼센트, 이걸 꼭 기억해 주세요. 이걸 보고 저는 알트레이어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찾아봤더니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오일에 실제로 알트레네가 삼십 분도 안 되는 시간에 바이낸스 상장 직후 오천 퍼센트 폭등을 했습니다. 바이낸스에 있는 코인이 삼십 분도 안 돼서 오천 퍼센트 올랐던 건 전례 없는 일로 남았죠. 이 사이트에는 이런 식으로 많은 코인들의 내용이 있지만 얼마 전에 올라온 사진의 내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기괴한 눈 사진들도 다른 건 다 눌러도 반응이 없지만 가장 큰 눈을 클릭하면 이렇게 나오죠.
번역은 카르다노 코인, 선거일의 작전 이름은 싸움입니다. 에이디에이, 우리는 결정했습니다. 찰스 호스킨슨 화폐의 흐름은 무작위적이지 않습니다. 여기서 선거일은 미국 대선을 말하는 것 같은데 미 대선 선거 십일월 오일 이후부터 에이다는 사백 원에서 천육백 원 넘게 오른 걸 볼 수 있죠. 여러분들도 아는 유명한 코인들이 많이 있지만 다 보여드리진 못하고요. 마지막으로 가장 최근에 올라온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성 사진의 가운데 아래에 있는 벨을 누르면 카르다노는 단지 작은 토큰일 뿐입니다. 문제 없습니다. 그들은 준비가 되었고 퍼즐 조각들이 모두 완벽하게 맞춰졌습니다. 이 모든 운동의 핵심은 인공지능 기술입니다. 그들은 막대한 금액을 지급하기 위한 준비를 완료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일 단 한 달 만에 오천 퍼센트 이상의 증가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선두를 놓치지 마세요. 이번에도 맞는지 궁금해서 이 코인 찾아봤는데 현재 가격은 십오 원이고 일주일 동안 이십이 퍼센트 올랐는데 특이한 점은 거래량도 거의 없던 코인이 갑작스럽게 이렇게 움직인다는 점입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서서히 하락하던 코인이 며칠 전부터 호재 없이 상승하는 걸 보면 가격을 끌어올리려고 매집하는 걸로 보입니다. 업비트에 상장된 종목이라 쉽게 매수할 수 있고요. 만약 이번에도 오천 퍼센트 오른다면 십만 원을 매수하면 오백만 원, 백만 원을 매수하면 오천만 원이 되는 거고, 제 자랑하는 게 아니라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제 지인분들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려서 같이 수익 내고 싶은 마음이에요. 이번에도 수익이 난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겠죠? 자, 그럼 사이트에 나온 코인을 알려드릴 건데 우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위에 나와 있는 제 번호에 코인이라고 보내주시면 이 사이트와 업비트에 있는 오천 퍼센트 오를 코인을 구독자분에게 무료로 알려드릴 겁니다. 지금까지 나온 종목들은 딱 게시글에 나온 만큼 상승했는데 이 종목은 지금까지의 반응을 봤을 때 과거 급등 코인들처럼 암호화폐 시장의 불장과 함께 업비트에 있는 코인인 만큼 포트폴리오의 수익률을 어마어마하게 높여줄 수 있는 종목일 것입니다. 꼭 제 번호로 문자 코인이라고 남겨주셔야 제가 구독자분인 걸 알고 공유해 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